식빵도 그냥 난리가 났네. 좀 먹어봐야겠다.
그렇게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식빵 공방, 어, 빵사부야, 사부빵이야. 거기서 나온 식빵 제품인데요. 어, 사람 무진장 많더라고요. 다행히 오늘 좀 비가 와가지고 사람이 없어서 요거 하나 구입을 했고요.
하자고요.
자, 개당 이천구백 원입니다. 뭐 이렇게 일반적인 식빵에 비해서 저렴하단 모르겠는데 갖고 온 지금 따뜻하거든요. 어, 햄치즈 맨식빵부터 있는데 오늘 먹어볼 건 먹물치즈입니다. 멋있, 맛있으면 이제 고, 골고루 한번 먹어보죠. 자, 식빵공방 대조점 체인점인가 보고 신용카드도 잘 받더라고요. 잘 받는데 연서야, 식빵 좀 먹자. 일로 와봐, 연서야. 지금 바로 구운 식빵이야. 연서 바로 구운 식빵 처음 먹어보잖아. 자, 요렇게 치즈 들어가 있는, 자, 먹물, 오징어 먹물로 만든 거야.
어, 뭐, 어물.
근데 맛은 그렇게 안 나.
잠깐.
음, 따뜻해서 뚝 뜯어지는 게 <laughs> 다 먹을 수 있겠냐?
이게 내 걸?
너 일단 또 닭다리 있는데.
아유.
음, 부드러운데, 음, 각 좀 비가 와서 좀 갖고 온 동안 좀 식은 느낌인데 그냥 가-, 부드럽게 뜯어 먹을 수 있는 제품이고요.
아, 진짜. 누가 이거 사오래.
삼촌 먹으려고 사왔다. 아, 그거 먹지 마.
딱, 초코가 여기 딱 있는데.
<laughs> 이거밖에 없었어요.
아, 왜.
있으면 합치 초코 사갖고 왔지. 다음엔 초코 식빵 사갖고 올게. 이거 안, 또 안 먹을 거야?
음, 조금 치즈맛. <laughs>
예. 자, 하여튼 뭐, 음, 다음에는 저기 초코 식빵 사갖고 와서 우리 연수랑 한번 먹어봐야겠네요. 하여튼 뭐, 도-, 동네 요즘은 또 요즘 이렇게 수제 식빵이 유행인 것 같은데 언제까지 유행일지는 모르겠지만, 음, 유행일지 한번 먹어봐야죠 뭐. 뜻한 게 좋고, 뭐 치즈가 생각보다 많지는 않고요. 갖고 와서 그런지 약간 좀 그 스폰지 같은 그런 느낌. 근데 먹물색이니까 좀 이상하긴 이상하다. 그래도 맛있긴 하다. 어. 자, 하여튼 기회 되시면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음, 그러니까 차갑게 식으면 전자레인지에다가 이십 초 정도 돌려서 먹으면 된다고 하네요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